안녕하세요. 신재생에너지 전문기업 에스알에너지입니다. 태양광 발전 사업을 시작하려는데 법인이 유리할까? 개인 사업자가 좋을까? 고민 중이신가요? 오늘은 태양광 발전 사업의 법인 대 개인 사업자 선택 기준을 알려드리겠습니다. 첫 번째, 세금 차이입니다. 개인 사업자는 종합소득세 부과 최대 45%, 법인 사업자는 법인세 부과 최대 25%, 즉 수익이 클수록 법인이 유리합니다. 두 번째, 자금 조달 및 대출입니다. 개인 사업자는 신용도에 따라 대출 한도 제한이 있습니다. 법인 사업자는 법인 신용도에 따라 대출 가능, 투자 유치도 유리합니다. 즉 대출과 투자 유치를 고려하면 법인이 더 좋습니다. 세 번째, 운영 방식 및 책임 범위. 개인 사업자는 사업주 본인이 모든 책임 부담, 법인 사업자는 법인과 사업주가 별개, 법인 명의로 계약 법적 보호 가능, 즉 사업 리스크를 줄이고 안정적으로 운영하려면 법인이 유리합니다. 네 번째, 사업 확장 가능성. 개인 사업자는 사업 규모 확대가 어려움, 법인 사업자는 투자 유치 및 신규 법인 설립 가능, 즉 태양광 발전소를 여러 개 운영할 계획이라면 법인이 더 적합합니다. 결론은? 선택 기준은 이것. 소규모 사업 and 간편한 운영 개인 사업자 추천, 장기적인 수익 and 확장성 법인 사업자 추천, 즉 소규모라면 개인, 대규모로 성장할 계획이라면 법인을 선택하시면 됩니다. 태양광 발전 사업에 대해 문의사항은 아래 연락처로 연락 바랍니다. 문의 전화 010-6645-2978로 연락주시면 친절히 상담해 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